업! 아, 좋아요, 우리 지아. 얼마나 큰 기쁨이. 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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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아야. 홉! 앞, 아라빠빠빠빠빠빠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홉! 태어난 사람. 홉! <laughs> 지금도 오! 홉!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 홉! <laughs> 당신은 홉! 카메라가 잘 찍히는지 모르겠어요. 우리 지아가 너무 잘 놀고 있어요. 지아! 뭐해 뭐해? 지아 어디가? 당신이 사 어? 아, 좋아요. 진짜 너무 잘 놀아요. 안녕, 지아 안녕. 다시 오는 거 할머니한테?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. 어이, 어디가? 지아 잡아라, 지아 잡아라, 지아 잡아라, 지아 잡아라, 지아 잡아라, 지아 잡아라. 어디 갔어요? 우리 지아.